Never waste my time, you are I want. Neither of us wanna be alone. Breathing in your love on your touch.
안녕하세요. 대림원의 구독자 여러분, 문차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의 숨은 보석이라고 할 수 있는 수목원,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수목원인 것 같은데 천리포수목원 같이 한번 설명해 주실 정원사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천리포수목원 식물관리팀에서 일하고 있는 정원사 김재욱입니다. 오늘 여기 문 사장님과 함께 천리포 수목원의 매력으로 한번 빠져보시겠습니다.
네, 그 구독자님들은 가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식물들이 어떤 식물일까요?
가을하면 억새? 갈대가 떠오르지 않을까요?
그렇죠. 억새나 갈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 텐데 오늘은 그 억새 중에 벽화식물 중 하나인 팜파스 그라스에 대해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팜파스 그라스는 한 10가지 이상의 다양한 품종이 가지고 있는 식물인데 제가 요즘 좀 주목하고 있는 품종은 팜파스 푸밀라라는 품종입니다. 키가 한 1.5 정도로 눈높이에서 예쁘게 볼 수 있고 꽃 이삭 모양도 단정하니 예쁘고요. 그리고 월동력도 영하 12도까지 조금 강한 편에 속해 있어서 팜파스 푸밀라가 정원에 쓰이기는 가장 적합한 품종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제가 팜파스에 대해 공부를 조금 해봤는데 제가 알고 있는 정보 그리고 정원사님이 알고 있는 팁 같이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정원사님, 여기는 지금 팜파스가 여기저기 너무 조화롭게 배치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는 어린이 정원입니다.
어린이 정원이요?
네.
지금 옆에 파도 소리도 좀 들리는 것 같은데 바다가 좀 가까이 있나요?
아, 정확합니다. 바로 뒤에 바다가 있고 지금 이쪽에는 저희 어린이 정원이 위치해 있어가지고 바다와 정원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네.
바로 뒤에 보이시는 팜파스 그라스.
와,
요게 또 바닷바람에 날리는 모습이 아주 일품입니다.
엄청 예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찍어도 인생샷을 좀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조금 이따 하나 찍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 월동 방법이나 식재 방법, 정원사님이 알고 계신 정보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팜파스 그라스가 어떤 식물인지, 팜파스 그라스의 장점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뒤에 보시는 이제 팜파스 그라스의 꽃이 8월부터 11월까지 이렇게 긴 기간 동안 개화 기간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을이 지나서 겨울에도 이제 꽃들을 남겨놓으면 겨울철에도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처럼 이렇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두 번째 장점은 지금 바로 뒤에 바다가 있죠.
네. 네, 바다가.
얘가 염분에 강합니다. 해안가 지역에 식재하기 적합한 품종입니다.
네.
세 번째 장점은 얘네들이 건조에 강합니다.
건조에도 강해요?
네, 건조에 강하다는 말은 식재 초기에만 물 관리를 잘 해주면 빗물로 이렇게 관수를 해도 되기 때문에 잘 정원에 활착하는 식물입니다.
뿌리 활착할 때까지 대략 뭐 2주에서 한 달 정도, 그때만 좀 집중적으로 관수 관리를 해주면 좋겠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아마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월동이지 않을까 싶어요. 월동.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네.
얘네가 월동이 잘 되긴 하지만 추위에 조금 약합니다. 남부 지역, 그리고 충남 해안가 지역, 그리고 기타 해안가 지역에는 잘 자라지만 충청북도 윗지방으로는 조금 얘가 힘들어할 수 있기 때문에 월동을 해주시는 게 팜파스 그라스한테 좋겠습니다.
그렇죠.
화분에 심겨 있으면 얘를 이제 영하 10도가 떨어지기 전 조금 따뜻한 장소로 옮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게 예를 들어 뭐 실내 베란다가 됐던 테라스가 됐다면 뭐 온실이 있다면 온실로 옮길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두 번째, 노지에서 이제 월동하는 방법은 얘네들이 영하로 떨어지기 전에 한 30cm 정도만 남기고 전정을 해줍니다.
30cm.
그 위에 따뜻한 충전재를 보충해줍니다. 충전재로는 볏짚이라든지 낙엽이라든지 이런 거를 덮어서 이렇게 팜파스 그라스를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러면 겨울에 잘 나고 또 다음에도 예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겨울을 나게 되면 올해보다 더 풍성하게 더 예쁜 꽃을 더 많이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하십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쪽으로요?
네.
네. 완전 이국적이고 좀 신비로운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팜파스 하면 사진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팜파스.
팜파스. 네, 정원사님, 오늘 팜파스 그라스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 천리포수목원에 대해 장점이 있다면 몇 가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말씀드려야죠.
네.
우선 아까 보셨다시피 천리포 수목원은 바다와 인접해 있어가지고 바다를 보고 또 수목원에서 이제 식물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천리포 수목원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렇네요.
두 번째로는 이런 매력적인 공간에서 수목원에 있는 정원이 마치 내 집 정원같이 묵을 수 있는 가든스테이를 운영 중입니다.
탐나는.
너무 좋죠.
네.
네, 한옥식으로 가든스테이를 운영 중이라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용하시고 수목원을 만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날 혹은 생일, 부모님의 생신일 때도 예약해서 와서 또 수목원 전체를 만끽하는 것도 정말 좋겠네요.
네.
네, 지금까지 천리포 수목원에서 팜파스 그라스에 대해 얘기 나눠봤는데요.
네.
팜파스 그라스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대림원예종묘로.
팜파스 그라스와 함께 인생샷을 찍고 싶은 분들은 천리포 수목원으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저는 대림원예종묘 문동수 차장이었습니다.
천리포수목원 김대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